청 인터넷 수능 방송 나왔어.
유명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대표야. 기파랑 대표.
어, 이 사람이 직접 왔어?
어, 이 사람이 나와갖고 이야기해줬어.
진짜? 방이점에 갔다면서?
방이 아니야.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전체, 잘 모르겠지만 이 전체 있지.
어, 음,
이 전체를 운영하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최고의 뭐야, 사람이야.
대표니까.
응,
직접 와서 강의하고 간 거야?
응. 왜 이 사람이 이 기파랑을 만들었는지에 대한 설명이 있었어.
음, 왜 만들었다는데?
그러니까 요새 애들은 문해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잖아.
음,
근데 한 번도 국어에 대해서 수학처럼 이런 과정이 없이 보통은 문제를 푼다 이거지. 뒤에 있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국풀, 그 모든 건 이 국풀TV에 있다.
수학처럼 풀으라고?
국풀TV로 보면 더 자세하게 <laughs> 알려줄 수 있다. 그러니까 궁금하면 국풀TV를 봐라. 이거야.
광고하러 온 거야?
그리고 이제 그냥 넘겨.
저게 다 기파랑의 자회사야?
어. 근데 그거는 필요 없어. 이게 제일 중요했어. 2028년 내신 개편안.
아,
문제더만. 아, 진짜 큰일 났어.
뭐가 문제인데?
지금 내신이 1에서부터 9등급까지 있어.
음,
28년도부터 이게 5등급제로 바뀌잖아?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1등급에 들어가려면 10%야.
음, 음,
이 10%가 들려면은 반에서 3등까지밖에 못, 3등까지 해야 되는 거야, 1등부터. 3등.
음,
그럼 나머지는 애들은 옛날에서 뭐 3, 4등급 나눠 있는데 이제 그게 어떻게 되냐면 34%까지 가는 거야, 누적으로.
음,
그럼 반에서 10등까지는 해야지만 그러면은 4등급인 거야. 아니, 2등급이 되는 거지, 10등이.
음,
이게 쉽지 않다 이거지. 그러면은 뭐 옛날 같았으면은 뭐 3등급이면 진짜 잘했을 거잖아?
음.
근데 지금은 네 누적이 66%니까.
아니지.
왜?
옛날 3등급이면은
응.
바뀐 2등급이 더 쉽잖아.
15%, 38%구나.
음, 음.
비슷하네, 얘랑.
뭘 비슷해.
모르겠다.
옛날 3등급이,
30. 아, 옛날에 38%가 지금은 원래 2등급인 애가 이제 옛날에 38%가 되는구나. 그치?
음,
그러네.
2등급이 더 쉽지. 옛날 3등급이 더 어렵지.
그치.
어. 생각해봐. 4등급 어려웠어? 안 어려웠거든. 2등급 안에 들어야 된다. 무조건 2등급 안에 들어야 된다는 건데.
2등급이 아니, 이제 2등급이면 대학을 못 갈 것 같다.
옛날에 2등급이면 대학을 갔지.
1등급 아니야. 음,
근데 이제 2등급은 3, 4등급이니까 왜냐면 이 2등급의 범위가 갭이 넓어지니까 23%일 수도 있고 40%도 포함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2등급을 해야지 대학은 간다.
그러니까 이제 좀 애매해졌네. 2등급도 2등급
근데 2등급도 앞에 2등급 해야지 뒤에 2등급은.
그래야겠다. 2등급의 범위가 넓어졌네. 그러니까 결국에 어떻게 보면 1등급만 대학을 가게 생겼다 이거.
음. 근데
뭐, 모르지 또. 모르지. 왜냐면 이제 애들이 줄어들었으니까 지금처럼 치열하겠어?
어. 근데 옛날에 1등급, 2등급은 옛날에도 잘 갔어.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더라. 옛날 수능은 선택이 있었어, 선택이.
음,
화합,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이제 다 들어가.
음.
이게 뭐야? 옛날에 이런 게 있었나, 우리 때? 공통은 수학은 세 과목 중 택일이야.
우리 때랑은 아니겠지. 또 중간에 뭐 바뀌었겠지.
수원 수투에 수원 수투랑 왜 미적 기하가 다 빠졌을까?
음.
확률 통계가.
선택으로 갔나 본데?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
저기 애들이 어려운가 보지.
이게 이제 공통으로 대수, 미적 1, 미적 1이 뭐고 미적 2가 뭐야? 미적 1이 있어. 확률 통계. 이거 세 개는 무조건 가져가나 보다. 이제. 공통, 공통. 사탐은 다 외우면 되고 직업도 있나 봐. 탐구에 직업 있어?
어,
과목이 늘어났었구나.
원래 직업이 있나 보네.
뭐야? 나도 이해가 안 가. 하나, 둘, 한국산 따로 보는 거야? 원래 옛날에 사회에 들어갔었는데, 그치?
음. 저거는 하는 애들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여덟 과목 똑같은데? 물리, 화학, 생명과학.
설명회 듣고 왔다면서.
이건 자세히 설명을 안 해주더라고.
그래?
여덟 과목이 왜 공통과학이 없지? 택 1에.
과학 있네.
공통과학이 없네? 아, 공통이 뭐야? 통합과학? 아, 모르겠다. 무슨 말인지. 옛날하고 바뀌어갖고. 뭐. 이제는 수능은 오지선다형이 아니야.
음.
이제는 논술형이야. 서술형, 논술형.
그래?
그래.
채점하기 어렵겠는데?
초6부터 이제 바뀌어. 32년도 입시는.
음,
이렇다고 하면 이제 대입은 어떻게 되냐?
음.
얘네들이 중요한 게 아닌 거지, 이제. 내신, 수능, 생기부 다 들어갈 거 아니야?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걸로 보기는 어려우니까 그때는 이제 서논술형까지 들어간다 이거지. 아, 학원만 더 많이 다니라는 소리야, 이게 다.